괜히 나왔나? 헤이. 오늘 날씨가 몇 도죠? 휴대폰도. 얼른 얼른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 52분인데, 오늘 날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 씨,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2만 원일 거야. 어.
뭐가? 브런치?
응.
근데 2만 원 이제 솔직히 말해서 2만 원 좀 싼 것 같다.
스트로베리랑 바나나랑.
인정.
어쩌다 보니 2만 원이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질 정도가 없다. 아침마다 뭐 빵 사 먹는 것도 참 맛있었는데.
오빠가 그거 사면 산 거잖아.
근데 아무리 싸게 먹어도 2만 원이야.
그래.
거기서 내가 단지, 아니다, 아무리 싸게 먹으면 17,000원 정도 될 거야 아마 딱. 내가 10,000원치 더 샀거든.
신혼여행 왔는데 써야지.
그래.
아, 우리 한 달 남았다고.
그래도 써야지.
써야지 써야지 하는데 우리 다들 스테이크는 안 먹었어.
응.
아, 그거는 힘들어. 그거는 못 먹겠다.
40만 원에서 우리 아마 방을 좀 더 좋은 데서 잘 얘기했을 거야 아마. 그랬으면 밖에서.
근데 먹어보자 싶기도 한데 아직 그 미국 일정이 기니까는 다른 데 미국에서 스테이크가 응,
그래. 딴 데 가서 먹어도 되잖아.
음,
하필 뉴욕에서 안 먹어도 되잖아.
음.
뉴욕이 좀 많이 센 것 같아 느낌이. 아, 이걸 먹어도 짜고 저걸 먹어도 짜고 이제.
이것도 되지 않아.
원래 이까지 자체는 짜다.
응, 한국에서 먹어도 짠 것 같아.
입천장 아프다.
원래 짠 걸로 유명한데 여기서 먹으니까 이제 좀 덜 짜다.
음. 나 먹는데, 생각보다 진짜 잘 짠다 이랬다.
너무하다 이제 진짜.
난 근데 미국 가자 이 과자 이거 느낌이 좋아. 봉지 이런 거.
응, 맞아. 그리고 꽉 차 있어서 좋아.
음.
<laughs>
오늘은 5일차 아침입니다.
5일차 5일차.
그 문은 닫아도 닫히는데? 오, 시끄러워.
엄마야. 내려가 있자.
다 챙겼나 모르겠다.
내려가서 오늘 5일차 아침에 나의 모습을 셀피로 담아주세요.
그렇게 하세요.
아니, 오빠가 담아주세요.
아, 예?
찍어주세요.
예, 예. 너는 고프로 들고 얘기하고 나는 이걸로 찍어줄게.
오늘은 날씨가 엄청나게 많이 춥다고 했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 많이 껴입고 나왔어요.
브이로그 잘하시네요.
<laughs>
진지하게 하시지.
아, 오늘은 춥지만 날씨가 엄청나게 좋다고 했거든요.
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안 나갈래.
생각보다 괜찮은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스크니까 따시긴 따시다.
건널까?
건넙시다.
하늘 너무 이쁘게 나온다, 뒤에.
오늘 아침은 뭐예요?
오늘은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여기구나.
시간 대비 사람이 굉장히 많아.
몇 시지 지금?
아직 오전 아닌가?
아직 11시 안 됐어.
어, 예.
여기 앉으면 안 돼요?
아, 예. Yes. Thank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장사만 해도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구나.
스트로베리 먹고 싶어? 그러면?
우리도 그럼 egg Benedict랑 토스트 시킬래?
그렇게 합시다.
토스트 맛있겠다, 토스트.
정말 행복한 표정이구나.
토스트.
5장 찍었는데 3장이 흔들렸어.
왜 그렇지?
Filling up my cup, coffee talk on the screen porch. So in love, now you're the one I'm losing sleep for. And I hope the wrong one slip right through your magic fingers. And I hope we find some way to fall in love like we were. Yeah, you're the only reason I was California dreaming in the first place.
Seeing you in
Sundress seasons got me all up in my feelings for the old days, old days. I've got the summertime blues, thinking about you and me, and the way that it used to be.
I've got the summertime blues, hoping that you might be still holding on to me.
항공샷 각이다. <laughs> 이건 항공샷 각이다.
진짜.
갑자기.
쳐다. <laughs> 옆에서 쳐다봐서.
괜찮아. 사실 두 번 안 볼 사람이.
자, 오늘 아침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자, 우리보다 빨리 설명해주고 저 오디오 안 교체해야 되니까.
아, 이거는 이제 프렌치 토스트고요.
자, 프렌치 토스트.
여기는 이제 egg Benedict, classic egg Benedict예요. 네, <laughs> 끝.
아,
이웃살.
부드럽고요. 계란 노른자가 고소하고 신선했어요.
알겠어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샐러드 한 입. Good.
응.
맛있어 보인다 이거는.
맞죠? 그리고 빵이 엄청 쫄깃쫄깃해. 빵이 굉장히 쫄깃쫄깃.
보자, 한번 보자.
여기에다가
120kg 찍었지?
바나나랑 딸기 하나 해서 메이플 시럽을 조금 찍어요.
궁금해.
그리고
Matterhorn that's place for paradise.
오빠 내가 줄게.
오케이.
Good!
맛있어요.
맛있어? 잘 왔네?
오빠 이거 빨리 먹어.
갈 때 돼서 이렇게 맛있는 거 알아가지고.
어차피 한 번씩밖에 못 먹어.
나 주려고 하는 거야?
아, 이거?
너 먹으려고.
아니, 이거 오빠가 줄 거야. 왜냐면 이거 노른자 많이 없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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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아, 커피는 5달러씩이네.
어, 커피는 5불.
아, 예.
한 식당은
좋은 식사.
이제 일단 지하철역으로 가면 되나?
갑시다. 또.
거기 뉴욕 출입 떼라고 눈곱.
왜 여기 와서 성질이야?
눈곱 떼라고 왼쪽 눈에.
네가 떼주던가.
안 떼지잖아.
아니, 큰 소리 치고 화낼 때마다
눈곱 떼라니까?
뗐다고.
안 떨어졌다고.
마스크가 줄었다가 커졌다가 줄었다가.
보자 보자. 안 떨어졌잖아.
데코 아이가 데코.
사막이 아이가.
나중에 먹으려고 붙여놨냐?
어디 있는데?
아씨, 그걸 줄게.
나중에 먹는다 뉴욕은.
봐라, 아직도 안 떨어졌다.
아.
콜로라도. 여긴 콜로라도가 2인승이 있고 4인승이 있네.
마이애미 가면 이렇게 안 춥대.
마이애미 덥지?
안에 티 한 개 입고 입을 거야.
나와봐 이제, 나와봐 이제. 내 차례, 내 차례, 내 차례. 빠이빠이.
You can have them open that door. Because did you use this one on the other side?
아, 아까 거기서 긁었냐고.
아니, 안 긁었는데.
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One more.
You gotta do it faster.
Just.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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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What does it say though?
Just used. It happened to me too. So.
It's not letting you go?
No.
어.
Oh, maybe it's unlimited.
I know.
What does it say?
Nothing.
Swipe again.
저쪽으로 가봐.
계속 도전해봐.
큰일 났다. 뭐라고 하는지 아무 얘기도 들리지 않는다.
계속해봐.
근데 간들이 어떻게 말이 안 통하는데?
안 돼. What's that? Please sweep it again 떴거든.
아, 오빠 내가 하면.
그냥.
아, 열어주시.
Thank you.
Thank you.
왜?
뭐라고 물어봤어?
지하철 카드 인식이 안 됩니다.
아니, 난 못 들어간다고 오해해놓고 자기가 못 들어갔어. <laughs> 역시 얼간이다.
역시.
얼간이 뭐고 하지 마라.
야, 내가 대장이다. 알겠나?
<laughs> 서열
이제부터 내가 대장이다.
대장이야.
바뀌었다.
오케이.
서열 바뀌었다. 오케이, 오케이.
뭐지, 이게 구부러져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아, 약간 구부러져 있네.
어.
그래서 약간 그 여기 인식 칩이 손상됐나? 살짝 구부러져서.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있었어서 그런가?
Cool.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So don't be acting like a fool, fool, fool.
어머, 무서워. 공격하는 건 아니겠지?
아, 너무 귀여워.
Hi.
너무 귀여워. 자기소개하고 있어. 가슴에 손 올리고. 밥 좀 줘, 밥 좀 줘. 아니면.
자, 도토리 가지고 있어.
응.
어머, 저기도 있어. 도토리 물고 있어. 귀여워. 저기 나무 위에. 나무, 나무, 나무. 아, 무서워.
Cool. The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됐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cool. And I'll be treated like a tool.
바로 달렸어요.
So don't be acting like a fool, fool, fool. Look at you sobbing like a broom, trying to get everybody's cool. Go ahead and drop it to the pool. It might just be the time for you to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Do better for yourself.
나중에 가서 먹자, 집에 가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집에 가서 먹어도 되겠다. 루비스 갈 거면.
와, 너무, 너무 예쁜데?
맛있겠다. 그냥 맛있겠는데?
아, 자기야, 쿠키 우리 스타일이야.
미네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
니네 초코초코 맞네.
So you for the fucking blow. Life's a thing to cook and you can try to eat slow.
And strawberry lemonade, Ruby's lemonade, one, one.
One? One lemonade? Cool. Thank you. Two shrimp pastas, two brontes with fries, one lemonade.
Yeah.
One lemonade, one strawberry lemonade.
Okay.
한 번 더 먹어야 할 것 같은데.
내일 먹자. 내일 어차피 가는 길에 파이브 가이즈 근처잖아.
왜냐면 우리 그때 너무 좀비처럼 먹었어. 그날.
파이브 가이즈는 맛있었어, 근데.
찍어요?
네. 이야, 육즙이 흐른다. 기름이겠지?
Group number 5, 21 personal items and also have a 4 for group number 5. If you need a wheelchair assistance for the boarding.
안녕.